Hello everyone. 안녕하세요. 보이는 EBSFM 왕초보 영어 니콜입니다. 나는 영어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. 시중에 나와 있는 왕초보 영어 강의를 봐도 사실은 잘 모르는 게 많다 하시는 분들은 no problem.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. 우리 EBSFM 왕초보 영어 강의에서는요. 그럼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파벳부터 시작해서요. 각 글자의 소리가 어떻게 나는지, 이 소리를 조합해서 실제의 단어를 어떻게 소리내어 읽을 수 있는지, 이렇게 단어를 제대로 읽고 쓰고 말하는 법을 알려드리고요. 또 올바른 강세로 바르고 자연스럽게 영어를 말하는 법도 알려드립니다. 뿐만 아니라 문법 강의를 들으면 문법 용어나 개념 자체가 어려워서 수강이 어렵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. 그래서 기초적인 문법 용어 그리고 또 개념, 예문을 통해서 이 문법 용어가 무엇을 말하는지 정말 기초를 토닥토닥 쌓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제는 내가 영어 정말 아무것도 모른다, 왕초보라서 조금 두려웠어요 하시는 분들도 EBSFM 왕초보 영어 강의와 함께라면 영어 왕초보 탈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와 함께 해주세요.